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적분법에서 여섯 번째 속도와 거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191쪽입니다. 189쪽, 190쪽에서는 평면 위에 점이 움직인 거리를 배웠고, 우리 191쪽에서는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어차피 평면 위에 점이 움직인 거리나 곡선의 길이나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위에 191쪽에 두 가지 내용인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매개 변수로 x를 ft, y를 gt 이렇게 매개 변수로 표현한 식이거든요. 그럴 때는 똑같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돼 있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 dt분의 dx를 제곱하고 dt분의 dy를 제곱해서 t에 대해서 적분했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두 번째 내용입니다. 요거 조금 화면 확대해 갖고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내용인데, 근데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이제 내용을 알고 보면 똑같은 내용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뭐냐면 매개 변수를 표현 안 하고 y를 fx라고 direct로 표현되어 있을 때의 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X를 t라고 놓고 y를 ft라고 놓으면 마치 매개 변수 t로 표현된 식처럼 바꿔졌죠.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면 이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뭡니까? 1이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요, f-t입니다. 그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별개의 식이 아니라, 자, 이게 중요합니다. Y는 fx, 이거 x하고 y 관계를 direct로 주어져 있을 때 x를 t라고 놓고 y를 ft라고 놔버리면 정말 마치 매개변수 t를 이용해서 표현한 식처럼 되고, 앞에 이제 t를 미분하면 1이 되니까 전체적으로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요 밑에 나와 있죠. 그죠? 곡선의 길이가 매개 변수로 표현됐을 때는 앞에서 배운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되고요. direct로 줬을 때는 1 더하기 f-x의 제곱을 루트 씌워서 쭉 적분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192쪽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192쪽에 예제 2번 있는데 요것도 쌤이 풀이 지울 동안 한번 풀어봐 보세요. 자, 풀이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식이 어떻게 주어져 있습니까? 네, x하고 y가 direct로 주어져 있습니다. Y는 3분의 2 x의 루트 x 돼 있지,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이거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자, 이거는 사실은 3분의 2에다가 x의 뭡니까? 2분의 3승이죠. 자, 그래서 3분의 2 있는 데다가 앞에 2분의 3이 내려오고 x의 2분의 1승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루트 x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 0부터 3까지 루트에 1이고 이거는 뭡니까? 제곱하면 x고 dx, 이 적분입니다. 그죠? 이 적분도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다이렉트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1 더하기 x를 t라고 치환하면 dx분의 dt는 뭐가 됩니까? 1이 되죠. 자, 그럼 이 아이는 x가 0일 때 t는 1이고요. x가 3일 때 t는 4고요. 루트 t고 dx 대신에 dt 넣죠. 그럼 이거는 이게 t의 2분의 1승이니까 3분의 2에 t의 2분의 3승에 1부터 4까지니까 3분의 2에다가 2의 제곱 넣으면 8, 1 이렇게 되니까 3분의 14가 답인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걸 적분할 거잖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서 0부터 3까지 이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뭐하고 생각하냐면 루트 x를 1부터 4까지 적분한 거 똑같죠. 굳이 치환을 안 하더라도 눈치챌 수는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밑에 문제 2번 볼게요. 자, 뭐 이거는 우리 다 쉽게 하는 계산이니까 계산 바로 해볼게요. 자, 이거 미분하면 dt분의 dx는 뭡니까? 3t제곱 마이너스 3이죠. 자, 이거는요, dt분의 dy는 뭐가 됩니까? 6t네요. 자, 앞에 거 제곱하면 9t 4승 마이너스 18t제곱 더하기 9고 뒤에 거는요 36t제곱이라서 9t 4승 더하기 18t제곱 더하기 9죠. 그럼 이거는요 3t제곱 더하기 3의 제곱입니다. 자, 그럼 빨간색으로 이제 마지막 식 써볼게요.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자, 여기에다가 루트 씌워야 되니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3t제곱 더하기 3이 들어가고 dt죠. 자, 그럼 이 적분하면 뭡니까? 3t의 세제곱 더하기 3t에다가 0부터 1까지 걸리죠. 그래서 답이 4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 3번 볼게요. 자, 문제 3번은 또 x하고 y가 관계가 다이렉트로 주어져 있죠. 그죠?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이거 dx분의 dy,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건 뭐 됩니까? 2 내려오니까 2분의 1x고요. ln은요, 루트 x 오고, 자, 요거 속미분해 하니까 2루트 x분의 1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그러면 요거는 정리하면 2분의 1x 마이너스 2x분의 1입니다. 자, 제곱해 곱해볼까요? 자, 4분의 1의 x제곱. 자, 요거 그냥 2분의 x 마이너스 2x분의 1이라고 써볼게요. 자, 4분의 x제곱 빼기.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됩니까? xx 없어지고, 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고요. 4x제곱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요게 dx분의 dy의 제곱이죠. 따라서 1 더하기 dx분의 dy의 제곱은 루트까지 씌우면 뭐가 될까요? 자, 여기에 1 더하면 플러스가 2분의 1이 되면서 2분의 x 더하기 2x분의 1이 될 것 같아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자, 1에서부터 4까지 2분의 x하고 뭡니까? 2분의 1의 x분의 1을 적분해야 되겠죠. 그럼 이거는 자, 4분의 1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ln 절대값 x의 1부터 4까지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아, 계산이 차라리 새 화면 열 걸 그랬어요. 자, 이거 여기다 계산할게요. 4 넣으면요, 4 더하기 2ln이니까 ln2만 남죠. 1은요, 마이너스 4분의 1 빼기 제로니까요. 자, 이거 정리하면 4분의 16이니까 4분의 15 더하기 ln2가 답이겠죠. 됐습니까? 네. 자, 여러분들 저 밑에 생각을 넓히는 수학 이거 있죠. 그죠? 이거 반갑죠? 왜 반가울까요? 네, 여러분들 저 우리 앞에 적분 배울 때도 미분 배웠을 때도 많이 했겠지만 사이클로이드 곡선 이야기입니다. 그죠? 올해 유독 아이들이 여러분들이 사이클로이드 곡선 좋아하더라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직선을 따라 한 바퀴 회전할 때 원점에서 출발한 원 위에 한 점 P가 그리는 곡선, 이게 사이클로이드입니다. 그죠? 몰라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x좌표는 t-sin t, y좌표는 1- cosine t. 옛날 같으면 반각 공식이 있지만 이 공식을 이용해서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dt분의 dx는 어떻게 구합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t죠. 자, dt분의 dy는 뭐가 됩니까? sin t네요. 자, 그래서 따라서 dt분의 dx의 제곱하고 dt분의 dy의 제곱은 1 마이너스 2 코사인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t고 사인 제곱 t가 돼서 이것도 역시 1이죠. 그래서 2 마이너스 2 코사인 t가 될 거고요. 2의 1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될 거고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걸 넣을 거라서 4에다가 사인 제곱 2분의 t가 될 겁니다. 맞죠? 자, 따라서 빨간색으로 써볼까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integral t가 0부터 2파이까지죠. 자, 이게 이거니까 루트 씌우면 뭐가 나옵니까? 2 사인의 2분의 t가 나옵니다. dt. 맞죠? 자, 그럼 이거 적분해 볼까요? 마이너스 2에 코사인 2분의 t에 2가 한 개 더 올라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0부터 2파이까지 걸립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4 있고요. 2파이 나면 코사인 파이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 빼기 코사인 제로니까 또 1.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2죠. 요거 마이너스 4죠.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8 이렇게 됩니다. 자, 중요한 문제입니다. 꼭 자기 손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간도 끝났습니다. 자, 다음번 시간에는 193쪽에 속도와 거리의 스스로 확인하기, 네, 풀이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